어느 날 문득 거울 속 내 얼굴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지금 행복한가? 내가 살아온 이 시간들은 의미가 있었을까? 우리는 모두 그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젊은 날의 열정도 중년의 분주함도 지나고 나면 문득 찾아오는 고요한 시간 속에서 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질문들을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으면서 마치 오래된 친구와 차 한잔 나누듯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드릴 말씀은 비우는 지혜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참 많은 것들을 쌓아 올립니다. 젊은 시절엔 꿈을 쌓고 중년엔 책임을 쌓고 그렇게 어느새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되죠. 정말 중요한 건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내려놓는 것이라는 걸 말입니다. 옛 선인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컵에 물을 가득 채우면 더 이상 담을 수 없다. 이미 가득 찬 마음에는 새로운 기쁨도 평온함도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오래된 서운함, 지나간 후회, 이루지 못한 것들에 대한 아쉬움. 그런 것들로 마음이 꽉 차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느낄 수가 없는 거죠. 한 농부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생 농사를 지으며 부지런히 살아온 그는 칠십 평생 한 번도 여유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내년에는 더 많이 수확해야지, 돈을 더 모아야지 하는 생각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봄날 논두렁에 앉아 쉬다가 문득 고개를 들었습니다. 푸른 하늘과 하얀 구름, 바람에 일렁이는 보리밭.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놓치고 살았던 것이 무엇인지를요. 비운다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으로 소중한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마음속 짐을 하나둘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 가벼움 속에서 오랜만에 미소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무엇 하나를 내려놓아 보시면 어떨까요? 오래된 원망이든 이루지 못한 욕심이든 천천히 조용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드릴 말씀은 지금 이 순간은 선물입니다. 오늘이라는 말을 영어로 하면 today입니다. 그런데 현재를 뜻하는 영어 단어 present는 선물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곧 선물이라는 의미가 아닐까요? 우리는 너무 자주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불안해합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이야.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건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한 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스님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그럼 미래를 준비하는 지금입니다. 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네. 과거는 가르침을 주지만 붙잡을 순 없고 미래는 준비할 순 있지만 보장할 순 없지. 오직 지금만이 우리가 살아있는 순간이라네. 창밖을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불어오는 바람, 들리는 새소리, 하늘의 구름. 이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선물입니다. 손자의 웃음소리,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 편안한 의자에 앉은 이 느낌. 평범해 보이지만 이것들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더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건 시간이 빨라진 게 아니라 우리가 순간순간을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는 하루에 한 번씩 잠깐이라도 멈춰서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그 순간이 쌓여서 결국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것이니까요. 세 번째로 드릴 말씀은 나이 듦의 품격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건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듦을 두려워합니다. 쇠약해지는 몸, 흐려지는 기억, 점점 멀어지는 젊은 시절. 하지만 나이 듦에는 젊음이 줄 수 없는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나무를 보십시오. 오래된 나무일수록 뿌리가 깊고 가지가 넓게 뻗어 있습니다. 폭풍이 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한여름 뜨거운 햇살 아래서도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젊은 나무는 빠르게 자라지만 쉽게 부러지죠. 하지만 오래된 나무는 천천히 단단하게 자라나며 많은 생명에게 안식처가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합니다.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습니다. 성공의 달콤함도 맛보았고 실패의 쓴맛도 알게 되었죠.
그 모든 경험이 쌓여서 이제 우리는 세상을 더 넓고 깊게 이해하게 됩니다. 젊은이들이 서두르며 불안해할 때 우리는 그것도 지나가리라는 걸 압니다. 누군가 절망할 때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할아버지 손을 봐라. 주름이 많지? 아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주름 하나하나가 할아버지가 살아온 이야기란다. 너를 안아주고 밭을 갈고 힘든 시절을 견뎌낸 흔적이지. 할아버지는 이 주름이 자랑스럽단다. 이건 살아온 증거니까. 나이 듦의 품격은 겉모습이 아닙니다. 세월이 만들어준 지혜, 어려움 속에서 길러진 여유, 그리고 다른 이들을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넓은 마음. 이것이 바로 진정한 품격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아름다운 나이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나이가 만들어준 당신만의 빛깔을 부디 자랑스럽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드릴 말씀은 용서라는 자유입니다. 살다 보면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배신당한 아픔, 오해받은 서러움, 인정받지 못한 섭섭함. 그런 감정들을 마음속에 꽁꽁 묶어두고 살아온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 짐을 계속 지고 가면 결국 힘든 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닙니다. 용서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래된 원망과 분노에 묶여 있으면 우리 마음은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마치 무거운 돌을 품에 안고 걷는 것과 같죠. 어느 마을에 두 친구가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사소한 오해로 크게 다투고 나서 평생을 서로 말도 섞지 않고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안타까워했지만 두 사람 모두 고집을 꺾지 않았죠. 세월이 흘러 둘 다 팔십이 넘었을 때 한 친구가 병에 걸렸습니다. 임종을 앞두고서야 그는 옛 친구를 불렀습니다. 자네, 내가 미안했네. 그때 내가 너무 고집을 부렸어. 그러자 옛 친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나도 미안했네. 우리 왜 이렇게 오래 헤어져 지냈을까? 이 세월이 너무 아깝네. 용서한다는 건 상대방이 한 일이 괜찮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일에 더 이상 내 마음을 묶어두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사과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변화가 아니라 나 자신의 자유를 위한 것이니까요. 오늘 혹시 마음속에 오래 품고 있던 원망이 있다면 그것을 천천히 내려놓아 보시면 어떨까요?
꼭 상대방에게 직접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이제 당신을 용서하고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겠습니다라고 말해보는 겁니다. 그 순간 여러분은 오래된 감옥에서 풀려나는 자유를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로 드릴 말씀은 작은 것들의 행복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작은 것에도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길가에 핀 꽃 한 송이, 하늘을 나는 새 한 마리, 따뜻한 밥 한 그릇. 그런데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점점 더 큰 것들만 쫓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죠. 행복은 거창한 데 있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느끼는 고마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의 따스함, 가족의 안부 전화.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모여서 진짜 행복을 만듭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 가난하게 사셨지만 항상 웃는 얼굴이셨습니다. 누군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늘 행복하세요? 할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아있구나 감사하고, 밥을 먹을 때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니 감사하고, 저녁에 잠자리에 누우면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냈구나 감사하지. 세상에 감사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어찌 불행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종종 무엇 무엇을 하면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으면, 건강하면, 자식이 성공하면. 하지만 그런 조건이 충족되어도 행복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아침에 마신 따뜻한 물 한 잔, 길을 걷다 본 예쁜 꽃, 낯선 사람의 친절한 미소. 이런 작은 순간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세요. 그것들이 모여서 오늘 하루가 되었고, 그 하루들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여섯 번째로 드릴 말씀은 사랑으로 채워진 시간입니다. 인생의 끝자락에서 사람들이 후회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돈을 더 많이 벌지 못한 것도, 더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한 것도 아닙니다. 가장 큰 후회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한 시간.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에 남기는 가장 아름다운 흔적입니다. 배우자와 손잡고 걷던 저녁 산책, 아이들과 나눈 소소한 대화, 친구들과 함께 웃던 순간들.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 인생의 진짜 보물입니다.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살면서 뭐 대단한 거 한 게 있나? 할머니가 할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늙어간 게 대단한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데요. 사랑을 표현하는데 늦은 때란 없습니다. 오늘이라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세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당신이 있어서 행복해요. 이런 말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갑니다. 그래서 더욱 소중한 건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녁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를 묻는 문자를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밝혀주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채워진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사랑했는가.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진짜 가치를 만듭니다. 일곱 번째는 느리게 살아가는 용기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급하고 모든 사람이 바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을요. 느리게 산다는 것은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진짜 맛을 음미하는 지혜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걸으면서 길가의 풍경을 보는 것처럼 말이죠. 옛날 어느 마을에 두 명의 나그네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서둘러 산을 넘어갔고 다른 사람은 천천히 걸으며 산을 넘었습니다. 먼저 도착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느리게 오셨소? 천천히 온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산 위에서 떠오르는 해를 보았고 계곡물 소리를 들었으며 산새들의 노래를 즐겼소. 당신은 무엇을 보았소? 그제야 먼저 온 사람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는지를요. 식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먹기만 하면 배는 부르지만 맛을 느낄 수 없습니다. 천천히 한입 한입 음미하면서 먹을 때 비로소 음식의 참맛을 알 수 있습니다. 대화도 그렇습니다. 서둘러 말을 끝내려 하지 말고 상대방의 말을 천천히 들어주세요. 그 사람의 목소리 톤, 눈빛, 표정, 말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이 보입니다. 느리게 산다는 것은 삶의 속도를 늦추는 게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는 것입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느끼고 충분히 즐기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용기 있는 삶입니다. 여덟 번째는 홀로 있는 시간의 가치입니다. 사람들은 외로움을 두려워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그 고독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홀로 있는 시간이 꼭 외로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 시간은 오히려 나 자신을 만나는 소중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남들의 기대를 위해 쉴 틈 없이 달려왔죠. 그러다 보니 정작 나 자신과 대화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내 마음은 지금 어떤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홀로 있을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할 수 있다. 자신과 편안한 사람은 타인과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홀로 있는 시간에 우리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좋아하던 음악을 다시 들어볼 수도 있고 예전에 읽고 싶었던 책을 펼쳐볼 수도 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있어도 좋습니다. 그저 숨을 쉬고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어느 스님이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태어나서 혼자 죽는다. 하지만 그 사이에 많은 인연을 만나고 헤어진다. 홀로 있는 시간은 다음 만남을 준비하는 시간이다. 외로움을 느낄 때 그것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평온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평온해진 마음으로 다시 세상과 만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아직 피지 않은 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나이도 먹었는데 새로운 걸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어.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나이가 꿈을 꾸는데 장애물이 될까요? 한 할머니가 일흔다섯의 나이에 그림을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와서 그림을 배워서 뭐 하려고? 하지만 할머니는 매일 붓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점 그림 속에 자신의 인생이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오 년 후 그분의 그림은 마을 전시회에 걸렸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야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걸 찾았어요. 꿈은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젊은 시절에 이루지 못한 꿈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악기를 배우고 싶으셨나요? 배우십시오. 여행을 가고 싶으셨나요? 가십시오. 글을 쓰고 싶으셨나요? 쓰십시오. 이젠 늦었어라는 말은 우리 스스로가 만든 감옥입니다. 그 감옥의 문은 언제든 열 수 있습니다. 물론 예전처럼 빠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떨어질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느끼는 기쁨입니다. 한 시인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씨앗을 심지 않으면 싹도 나지 않는다. 봄이 지나도 여름에 심을 수 있고 가을에도 겨울을 준비할 수 있다. 당신 안에는 아직 피지 않은 꿈들이 있습니다. 그 씨앗들에게 물을 주고 햇빛을 주십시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살아있다면 당신은 여전히 젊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꿈 하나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꿈이 당신의 남은 날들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열 번째는 받아들임의 평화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 돌이킬 수 없는 선택, 바꿀 수 없는 상황들. 우리는 때로 그것들과 싸우며 괴로워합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 하지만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 애쓰는 것은 마치 벽에 머리를 부딪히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받아들임에서 시작됩니다. 비가 내리는 날 우리는 비를 멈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산을 쓰고 빗소리를 들으며 비 오는 날의 운치를 즐길 수는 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생 모은 돈으로 큰 땅을 샀는데 이듬해 큰 홍수가 나서 농토가 물에 잠겼습니다. 이웃들이 안타까워하며 위로했지만 농부는 의외로 담담했습니다. 그는 물에 잠긴 땅을 연못으로 만들고 물고기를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 후 그 연못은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되었고 물고기 양식으로 더 큰 수입을 얻게 되었습니다. 농부는 말했습니다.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였을 뿐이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했을 뿐이지요. 받아들인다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안에서 최선을 찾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 그것을 받아들이십시오. 대신 젊었을 때 할 수 없었던 느긋한 산책을 즐기십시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면 그 슬픔을 받아들이십시오. 대신 그 사람과 함께했던 아름다운 추억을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원하던 대로 되지 않은 인생이라면 그것도 받아들이십시오. 대신 지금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십시오. 선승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평화란 무엇인가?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선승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평화란 폭풍이 몰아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더 이상 과거와 싸우지 않아도 되고 불가능한 것을 바라며 괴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 받아들임 속에서 당신은 깊은 평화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비우는 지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 나이 듦의 품격, 용서의 자유, 작은 것들의 행복, 그리고 사랑으로 채워진 시간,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때로 힘들고 외롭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무게를 지고 살아가고 있죠. 하지만 그 무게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아름다운 순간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넘어지고 다치고 아파하면서도 여기까지 오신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이제 조금은 어깨에 힘을 빼고 마음을 편히 가지셔도 됩니다. 앞으로 남은 날들이 평온하고 따뜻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콘텐츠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